그래서 제가 자꾸 입 튀어나온 사람들을 하면 안 된다, 인중 긴 사람들을 하면 안 된다 하는 게 이것 때문이라고요. <laughs> 아시겠습니까? 꼭 이렇게 제 얼굴을 들고 나와야 되겠습니까?
꼭 그렇게.
진짜 대단하다. 이때가 더 늙어 보이지 않아? 대단하네요. <laughs> 저는 이때 용기에 박수를 치고 싶습니다. <laughs> 어떻게 이 상태로 유튜브를 시작을 할 생각을 했을까? 대단한데? 아니, 그래서 우리 남편이 계속 그럴 거예요. 괜찮겠냐고. <laughs> 진심으로 물었거든요. 괜찮겠냐고. 이대로 시작해도 괜찮겠냐고. 네, 이때는 이제 한창 필러가 그득하게 있는 상태에서 살까지 쪄가지고 살이랑 필러가 갈 데를 잃은 거죠. 갈 곳이 없어서 이제 터질라고 있는 거죠.
그때 뭐뭐 있었어요?
다 있었어요. 여기 보세요. 다 있잖아요. <laughs> 아, 근데 입술이 근데 너무 돋보이긴 하네요. 이때 당시에 마지막으로 다른 병원에 가서 이제 시술을 받아보고 그 다음에 녹이지 못하고 임신을 해버려가지고 그 상태로 그대로 있었어요. 사실 러시안 립 필러를 당한 거죠. <laughs> 저 같은 사람들은 이렇게 된다고요. 그래서 제가 자꾸 입 튀어나온 사람들을 하면 안 된다, 인중 긴 사람들을 하면 안 된다 하는 게 이것 때문이라고요. <laughs> 아시겠습니까? 꼭 이렇게 제 얼굴을 들고 나와야 되겠습니까?
꼭 그렇게.
아, 이거 실제로 잘한다는 데서 거기 대표 원장님이 해주신 거예요. 러시안 <laughs> 립 필러를 당한 거죠. 그 이때 당시에는 이제 그래도 좀 덜 놀랬던 게 과한 걸 추구했던 때라서 그때는 이게 그렇게 나빠 보이지 않고 어, 조금 과하네? 그냥 이러고 말았는데 점점 점점 벗어나기 시작하면서 더 과해 보이기 시작하는 거죠. 이제 움직임에 따라서 필러가 이제 있는 위치들이 막 보이기 시작하면서 퍼지니까 더 보이고, 제가 미끄럼틀 된다고 했잖아요. 여기 보시면 여기 슬라이드가 이렇게 형성이 돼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그죠? <laughs> 이런 입술을 주변에서 혹시 보신 분이 있다면 아, 이 러시안 립 필러를 당한 원래 구강구조가 튀어나온 사람이 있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이거는 살이, 살이 더 쪘네요. 더 만삭이네요.
<laughs> 이게 만삭 아닌가요?
<laughs> 많이 부었는데 아직까지 못 녹였네요. <laughs> 이때는 이때는 제가 사기를 당했습니다. <laughs> 제가 업체한테 사기를 당해가지고. 아니 분명히 안 붙는다 했거든요? 근데 시술 두 시간 후부터 붓기 시작하는 거예요. 연락을 했어요. 촬영이 힘들 정도로 부었다 해가지고 그나마 이게 붓기를 가라앉히고 나온 거예요. 울트라콜이라고 요새 이제 한창 많이 하는 걸 하는데 얼굴 전체랑 눈 밑에 눈밑 꺼짐을 개선하겠다고 좀 깔았는데 이제 이렇게 돼서 눈이 <laughs> 반쪽이 반쪽아리가 되고 얼굴은 이렇게 부었고 팔자주름이 붓다 못해 이제 없어졌네요. 아, 좀 사람이 됐네요. <laughs> 이때는 싹 녹였네요. 이 보시면 입술이 좀 사람 입술이 된 그게 보이실 거예요.
이때 뭔가 굉장히 이제 인중으로 인해서 댓글 시달림을 많이 받고 해서 현실 자각을 좀 하고 전반적으로 다 녹였어요. 앞볼, 그다음에 턱, 그다음에 특히 입술. 입술이 제일 너무 부각되다 보니까 입술을 그냥 싸그리 다 누가 입술에 불 붙이고 도망간 줄 알았어요, 진짜. 녹이면서 소리 질렀거든요. 너무 아파가지고 정말 강력하게 녹였습니다.
미모 튀기 시작.
조금씩 노화가는 <laughs> 조금씩 동글동글해지고 있네요. 아, 많이 동그래졌네요. 살이 찌면서 이제 관리도 안 하니까 좀 조금씩 처지고 있네요. <laughs> 많이 쪘네요.
아니, 캡처 장면이 하필.
살이 쪄서 팔자주름이 없어졌네요.
조금씩 이제 빼려고 할.
이때 이제 오월부터 제가 살을 빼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조금씩 빼려고 노력하고 있을 단계, 아직 보이진 않은 단계. 오, 많이 뺐네요.
어.
제가 이제 제 얼굴을 까면서까지 강조드리고 싶었던 게 요새 티비나 드라마에도 입술 너무 과하게 하신 분들 많이 나오시는데 입술 과하게 하시면 이렇게 돼요. 딱 보면 티가 나게 돼 있어요. 정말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입술뿐만이 아니라 다른 부분들도 지금 굉장히 과한 게 보이실 텐데 너무 과한 필러나 과한 볼륨은 이런 부작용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참고하시고 항상 필요한 시술만 소량만 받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끝!